서울 집값 5개월 동안 6% 넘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 눈에는 오히려 더 싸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같은 기간 원달러 환율은 8.6% 상승, 원위안 환율은 9.5%나 올랐습니다. 즉 한국인들은 고공행진이라며 탄식하는데 중국과 미국 투자자들에겐 서울 아파트가 바겐세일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실제 외국인 보유 아파트는 2022년 5만 가구, 2023년 5만 5천, 2024년 6만 가구로 증가했으며 지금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56%가 중국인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원화 약세가 구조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경상수지 둔화, 재정수지 악화, 자본 유출. 이런 흐름이 계속되면 환율은 더 올라가고 한국 부동산은 외국인에게 더 싸게 보입니다. 반대로 한국인 입장에서는 집값은 오르고 금리는 못 내리고 환율 불안 때문에 한국은행은 발만 동동 굴러야 합니다. 더 큰 리스크는 건축비입니다. 수입자재값이 치솟으면서 건설공사비 지수는 사상 최고치. 철근, 합판, 석재, 강재 등 전부 올랐고 한번 오른 건축비는 절대 안 내려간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결국 신축 분양가는 더 오르고 그게 기존 아파트 가격의 최저하단, 즉 바닥 가격을 만들어버립니다. 서울 신축은 평당 4,820만 원. 기존 아파트보다 평당 520만 원이나 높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안 떨어지는데 거래는 끊기는 고가 저거래 시장이 굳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강남과 재건축 핵심지는 외국인 수요 덕에 버티고 외곽과 중소형은 더 취약해지면서 양극화가 심해질 겁니다. 서울 아파트, 한국인에게만 비싼 물건이 돼버렸습니다. 부동산, 금융, 경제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이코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